어떡해, 이거 왔다. 위버스가 왔어요, 여러분. 이게. 우와, 냄새가. 너무 예쁜데? 됐다. 귀여워. 우와, 구성품 좀 볼까? 저 러닝월드 진짜 좋아해요. Another Level도 좋아해요. 저 Another Level 꽤 높은데요. 이거는 포토북인가? 맞나봐. 이미 어떡해, 이게. 아, 어떡해, 너무 좋다. 이렇게. 뭐가 왔네? 맞거든요. 이거는 이거고. 오, 예쁘다. 뭐야. 이건 또 뭐고? 아, 스티커. 너무 좋다, 이거. 와, 진짜, 대박. 아, 이렇게 있구나. 어머, 어머, 이거 봐, 이거. 아, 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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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터. 와! 와. 자. 요거랑. 포카다, 포카다. 우와, 포카다 하나 있어요. 이거 뭐지? 아, 이거 뭐지? 설마 이거 어머, 어머, 긁는 거야, 설마? 긁는 거다. 정답을 알아야 돼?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게. 너무 좋은 말이다 이거. 아, 감동이에요. 아, 이것도 가사집이구나. 이건 또 포토북인가? 어, 아니네? 이거 뭐야? 어, 이거 스티커. 어, 석진이 스티커도 있다. 오, 잘생겼어. 하나, 둘, 셋! 너무 같아요. 나 이거 먹어도 되나? 나 이것도 너무 안 돼요. 사랑합니다. 날이 있을까요? 포스터도 봐야지. 두구두구두구. 눈부신 석진이. 아이, 눈부셔. 이야, 잘생겼다. 이것도 있어, 어떡해. 당신에게 행복이 가득하길. 오늘 하루, 올해 하루 모든 순간 기분 좋은 날이기를. 아, 이거 봐가지고 엄청 행복해졌어. 그건가? 스티커. 잘생겼다. 잘생겼다. 저도 제 개인, 아니, 둘, 셋. 어머, 지금 볼 찌른 거예요? 내 마음이 아프잖아. 제 대망의 초록색을 뜯어볼게요. 초록색이 저 지금 기대돼요, 진짜로. 여기 있다. 이건 과연? 아니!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야, 나 너무 좋은데? 어, 뭐야. 어머, 반대로네. 야하, 야하, 야하. 야하, すごい,すごい. 또 어떻게, 뭐가 있을까? 응. 오늘도 당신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잊지 마세요. 세상은 너무 좋고. 저 남아있어. 둘, 셋. 짠! 사랑해.